자, 우리 유튜브 친구들 땡하. 자, 오늘 알려드릴 정보는요, 우리 형님들, 제가 좀 늦었습니다. 저번에 66부터 70까지 꿀자리를 알려드렸죠, 크론지역. 오늘은 71부터 72까지 꿀자리와 이제 명중 수명컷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제가 계속 바꿔 끼면서 바로 이 눈꽃숲에서 7172 명중 수명컷을 제가 이렇게 알아왔는데요. 자, 명중이 71에서 이제 70레벨 기준이에요. 제 레벨 기준. 어느 정도의 보정, 이제 다른 이제 그 밑에 레벨들은 어느 정도 보정이 있을 수 있다. 일단 70렙 기준이고요. 71 사냥터 같은 경우는 명중이 576일 때 빗방이 있었고요. 577일 때 빗방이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명 같은 경우는 329에서 빗방이 있었고요. 330에서 빗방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이제 제가 막 수천만 번, 막 수백만 번 이렇게 때려가지고 확인한 게 아니기 때문에 사냥에 지장 없을 정도만 제가 실험을 했거든요. 자, 그러니까 믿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72 같은 경우는 명중이 597일 때 빗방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598일 때 빗방이 없었고요. 스명 같은 경우는 350대 빗방이 있었는데요. 진짜 안 떴습니다. 진짜 안 떴어요. 그리고 351일 때 노빗방이었습니다. 자, 이 점을 유의하시고요. 그래서 71과 72의 이제 명중과 스명 컷이 얼마나 차이 나냐 봤더니 21, 공교롭게도 명중도 21 차이가 났고요. 스명도 21 차이가 났습니다. 뭐 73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 73은 없기 때문에 뭐 어떻게 될지 어느 정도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71과 72의 격차는 21 정도가 났다. 이렇게 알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바로 이제 눈꽃숲부터 시작해서 백록입새, 그 다음에 천년유적, 얼어붙은 숲 해가지고 총 4곳 71, 72 지역 꿀자리 지금 바로 출발하도록 할게요. 슛! 자, 우리 형님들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경로가 4마리고요.
성난이, 자, 보겠습니다. 여기 경로를 잡다 보면은 이 세 마리를 컷하고 여기 가면서 얘 한 마리까지 꺼내올 수 있겠죠? 그러면 총 4경로가 4성난이 되겠네요. 이렇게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있고 여기 나오는 경로몹을 잡으러 가면서 어그로가 끌리면 이렇게 4성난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자리가 애매하네요. 예, 애매해요. 여기 위치는요. 자, 여기 주둔지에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바로 다리 가기 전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요. 4경로에 4성난이에요. 그 다음에 이 뿌리돌 골렘이 별로네요. 예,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예, 바로 다른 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바로 요 자리인데요. 요 자리 같은 경우도 이제 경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총 4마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성난몹이 4마리가 나옵니다. 하지만 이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몹 밀집도가 좋아서 경험치가 괜찮을 것 같다. 네, 이렇게 알 수 있겠네요. 자, 위치는요. 자, 눈꽃숲에서 이렇게 쭉 들어오다 보면은 이 다리를 건너서 아까 사정의 자리에서 다리를 건너가지고 쭉 들어와서 좌측으로 해서 여기 앞에 있는 돌계단을 내려오면은 바로 이 자리입니다. 사경로 사성난, 몹 밀집도가 좋다. 자, 다음 넥스트 가보겠습니다. 자, 이 자리 같은 경우는 조금 애매해요. 이 10m 사냥을 하면은 요 자리에다 10m를 놓고 사냥을 하면 여기에서 경로가 3마리가 나오고요. 여기 좌측에서 또 경로가 3마리가 나오거든요. 근데 경로 몹들이 조금 벌어져 있다 보니까 막 피리 부는 사나이처럼 막 돌아다니기는 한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냥 속도만 빠르다면은 괜찮을 것 같다. 자, 좌 3경로, 우 3경로 플러스 성난몹 1몹 다수. 너무 넓다. 간격이 너무 넓다. 여기도 괜찮겠네요. 여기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위치는요. 자, 이렇게 들어오시다 보면은 여기 사경로 사성난 자리에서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그냥 일직선으로 쭉 오시다 보면 위치해 있습니다. 예.
위치에 있어요. 이렇게 71 눈꽃숲 꿀자리는 이렇게 3개가 있고요. 72 눈꽃숲 꿀자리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여기는 72 눈꽃숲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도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마리 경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성난몹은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총 4경로에 4성난 이렇게 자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 자, 위치는요. 자, 요렇게 해서 들어오셔가지고 좌측으로 꺾어서 여기 눈꽃숲 표시에 바로 좌측 위에 있습니다. 좌측 위에 위치해 있어요. 여기 돌계단 내려오면 바로 있거든요. 자, 여기입니다. 다음 지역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같은 경우도 자, 경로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가 젠이 되고요. 자, 성난 같은 경우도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해가지고 총 여기도 4경로에 4성난 자리입니다. 자, 이렇게 눈꽃숲 72 자리가 마지막 자리는요. 자, 보스 바로 앞에 오시면 여기 돌계단을 타고 올라오시면 바로 요쪽 자리입니다. 구석자리. 보스에서 쭉 내려오면은 여기 있고요. 아니면 여기에서 내려온 다음에 좌측으로 돌아서 돌계단을 올라오시면 바로 좌측에 있습니다. 네, 자리는 바로 여기에요. 자, 다음 이제 눈꽃숲 끝났고요. 백록잎새 71, 72 꿀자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여기는 이제 71, 72 백록잎새 숲이고요. 여기 보스 바로 앞부분도 백록잎새 숲입니다. 바로 보도록 할게요. 71지역부터 슛. 자, 바로 요 자리입니다. 여기도 경로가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성난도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총 4경로 4성난인데 일반 몹들이 조금 붙어 있어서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자, 4경로 위치는요, 여기에서 이렇게 쭉 오시다 보면은 여기 들어가는 길목, 여기에서 들어가서 좌측 끝으로 오면 자리가 있고요. 아니면 여기 자, 보시면은 여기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나가는 길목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들어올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들어와서 바로 좌측으로 꺾어서 여기입니다. 바로 이 자리예요.
자, 다음 지역으로 가볼게요. 자, 우리 형님들 바로 여기입니다. 하나, 경로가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4마리와 성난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4마리, 이렇게 총 4경로에 4성난. 이 가지치기가 조금 이제 사거리가 멀기 때문에, 멀고 멀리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막 엄청난 효율은 있진 않겠네요. 예, 원거리들한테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자, 이 자리 위치는요. 자, 여기 백록입세숲 들어오셔가지고 쭉 구석탱이로 이렇게 쭉쭉쭉쭉 들어와서 다시 위로 쭉 구석탱이로 오시다 보면은 바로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석탱이 자리에요. 이렇게 71지역은 이렇게 4경로 4성난이 두 자리가 있고요. 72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자리 같은 경우도 여기는 72 백록입새고요. 자, 경로가 하나, 둘, 셋, 네 마리가 이렇게 나오고요. 성난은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4경로의 4성난입니다. 일반 몹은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네요. 자, 여기 위치는요. 자, 바로 이렇게 들어오셔서 오른쪽으로 꺾어가지고 쭉 오시다 보면 이 백록입새숲 표시 바로 대각선 위입니다. 좌측 위에 있어요. 자, 바로 여기 자리입니다. 72 <clears throat> 백록입새 숲이고요. 자, 보호자가 이 72 경로몹, 정예몹인데요. 하나, 둘, 셋, 네 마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성난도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총 4경로에 4성난, 4경로에 4성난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보시다 보면은, 자, 여기 입구에서 이렇게 쭉 들어와서, 자, 여기 4경로 4성난 자리 하나를 건너가지고 이 좁은 길을 통과하면은 바로 좁은 길 통과해서 좌측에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자, 여기 위에서 뛰어오르기로 오시면 이렇게 넘어와서 좁은 길 통해서 바로 우측 보시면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백록입새 숲은 <clears throat> 4경로 4성난 자리가 이렇게 71에 2개, 72에 2개가 있네요. 다음 천년유적 바람 땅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71, 72 천년유적 바람 땅이고요. 71 땅 같은 경우는 여기 한 군데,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군데, 그 다음에 72 땅은 여기 우측에 보이시는 전체가 72 땅입니다. 바로 71부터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 바로 보이시죠? 자, 여기 이 자리는 이제 4경로 4성난이네요. 자, 4, 위치는요. 자, 보시면은 여기 바로 입구에서 왼쪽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입구에서 왼쪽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들어와서 바로 왼쪽 여기입니다.
여기도 형님들 경로가 하나, 둘, 셋, 넷, 네 마리에 성난이 네 마리네요. 이쪽 여기가 몹 밀집도가 좋아가지고 굉장히 경험치가 괜찮을 것 같아. 조금 괜찮을 것 같다. 자, 위치는요. 자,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좌측 타고 오셔서 여기입니다. 들어오셔서 좌측 타고 와서 여기 보시면 계단 내려가기 전이에요. 이렇게 71 땅은 4경로 4성난이 이렇게 두 군데가 있네요. 두 군데. 여기 한 군데, 여기 한 군데. 72 땅 바로 가볼게요. 아, 여기 같은 경우는 4경로의 3성난이네요. 아, 여기는 자, 천년유적 바로 그 입구 들어와서 살짝만 오시면 이렇게 움푹 파인 곳 있습니다. 바로 앞에 계단이 돼 있죠. 자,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자, 형님들 여기 같은 경우는 자, 경로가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성난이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네 마리. 근데 일반 몹이 이렇게 붙어서 나와가지고 밀집도가 좀 괜찮네요. 자, 이 자리는 4경로 4성난이에요. 자, 이쪽을 타고 뛰어오르기를 하시면 바로 쭉 들어와서 우측 움푹 파인 곳으로 오시면은 있습니다. 여기로 오시면은 쭉 들어와서 여기 움푹 파인 곳, 예, 돌아야 돼요. 자, 여기 4경로의 4성난. 자, 이렇게 71, 72 천년 유적 바람땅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땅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마지막 얼어붙은 숲입니다. 얼어붙은 숲. 자, 여기는 얼어붙은 숲이고요. 얼어붙은 숲이 이제 보시면은 여기까지 이렇게 절반을 나눠가지고 이렇게 반을 나눠서 왼쪽은 71, 오른쪽은 72예요. 자, 71부터 바로 알아볼게요. 자, 바로 여기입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경로가 하나, 둘, 셋, 네 마리. 그 다음에 성난도 하나, 둘, 셋, 네 마리입니다. 4경로 4성난 위치는요. 자, 여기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쭉 오셔가지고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렇게 동그란 거 바로 우측편에 있습니다. 동그란 거 우측편. 이 동그란 나무 우측편에 있어요. 이렇게 들어오시다 보면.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자, 경로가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성난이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총 4경로 4성난입니다. 위치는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서 오실 시 이렇게 쭉 들어오다 보면은 여기 이 얼어붙은 숲 표시 바로 바로 밑이에요. 얼어붙은 숲 표시의 바로 밑. 여기로 오시면 왼편이겠죠. 자, 자, 이렇게 71땅이 사경로 4성난 자리가 두 개가 있네요. 72땅으로 가볼게요. 바로 찾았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경로가 4마리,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4마리고, 성난이 하나 둘 셋 4마리가 나오네요. 그래서 4경로 4성난이에요. 자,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우측 딱 따라가서 여기 우측 따라서 쭉 오시다 보면 벽에 붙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는 길목 좌측과 우측이 있는데 좌측 앞이에요. 네. 자, 바로 여기입니다, 형님들. 자, 여기 같은 경우도 경로가 하나 둘 셋 4마리, 그 다음에 성난이 하나 둘 4마리, 이렇게 4마리네요. 4경로 4성난입니다. 4경로 4성난. 여기 위치는요, 자, 보시면은 여기에서 뛰어넘어서 뛰어 올라와서 이렇게 쭉 일자로 오시면 되고요. 혹은 아까 4경로 4성난에서 좌측 통로로 타서 쭉 들어오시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움프페인 곳 지나서 바로 앞에, 자, 여기에요. 여기 움프페인 곳 아니고요. 이렇게 지나서 여기 쭉 구석자리, 자, 여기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71, 72 얼어붙은 숲 불땅 같은 경우가 71에 4경로 4성난 두 군데가 있고요. 72에도 4경로 4성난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모든 지역이 4경로 4성난, 대충 거의 대부분이 4경로 4성난이 두 군데씩 있어요. 예, 71이든 72든 다 두 군데씩 있고요. 자, 이렇게 이번에는 71, 72 꿀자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경험치 기준으로 이렇게 알려드린 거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후원코드 등록은 인댕샵 8030, 인댕샵 8030이고요. 후원코드 등록은 인게임 내 상점 들어가셔서 create 후원 누르시고, 예, 인댕샵 8030 해주시면 되고요. 혹은 제가 댓글에 한방 등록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 꼭 등록하시고 1월달에 나오는 쿠폰 받아가세요. 쿠폰이 많이 나오거든요. 쿠폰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은 후원코드 등록을 이미 하셨던 분들께서는 두 달마다 연장을 하셔야 되거든요. 이게 유지기간이 두 달이기 때문에 두 달이 지나면은 별도의 연장이 안 하면은 자동으로 이게 끊겨요. 그렇게 되면은 제가 쿠폰이 나올 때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쿠폰 나오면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바이얼.